자, 전다빈, 반예림, 김소희, 신민영, 홍나실, 바비지니, 미니 선수로 구성이 된 칠걸스 FC 선수들이고요. 자, 김한솔, 아, 오마주, 김선정, 최하리, 또이도, 까오니, 고유리, 백마리 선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풋도리 에프씨와 칠걸스 FC, 칠걸스 에프씨와 풋도리 에프씨의 경기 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백마리 선수 쪽인데요. 킥인 준비하고 있는 전다빈. 오른발, 오, 전다빈 맞고 떨어졌고 세컨 볼.
오!
자, 김민정이에요.
김민정이에요?
자, 치고 들어갑니다. 한번 멈춰서고 공을 지켜냅니다.
뒤로 잘 줬고요.
자, 홍나실 오른쪽 그대로 벗어났습니다.
연결되나요? 네. 예, 선수들이 예, 네.
어, 김민정 몸싸움이, 어, 몸싸움 치열해요.
이제 볼을 다루는데 어려움을 겪곤 하거든요.
자, 반대쪽으로 연결은 안 됐고요. 버팁니다. 버텨요, 김민정. 킥이 좋은 선수들이 많고요.
어? 짧게 주나요?
김선정 쪽으로.
그리고 길게? 오, 나름 만들었어요.
예.
뒤쪽으로 살짝 밀어주고 나서 앞쪽에 싸움을 붙이는, 또는 골대 쪽으로 가면 좋은 거고요.
아, 맞습니다. 김소희 골키퍼 길게 던져줬습니다.
바운드.
자, 반예림 맞고 떨어졌고. 자, 김민정 쪽인데요. 오, 두 선수가 좀 강하게 부딪히죠.
오! 강한 경합이었습니다.
예. 자, 김선정에게 빨리 내줬어요.
다시 슈팅! 슈팅!
오른발 슈팅! 와!
들어갑니다!
김선정의 선취 득점!
어, celebration 뭐죠? 무슨 쪽지가 있는데요? 뭐, 뭐라고 써져 있죠? 저희한테도 좀 보여주세요. 갖다 주십시오, 쪽지 좀. 이전에도 보여줬었잖아요. 이거 한 방 노린 거예요.
맞습니다. 자, 왔는데요.
네.
아!
세마중 와우중 사랑해. 어, 네.
전다빈과 김민정.
똑같은 전술을 쓰나요? 아니고 짧게 주었고요.
역으로 가요.
가운데만 연결되면 되는데, 오, 머리!
오른발 슈팅! 김선정이 머리로 끊어냈습니다.
와, 머리 그냥 갖다 대는 거 보세요.
와, 김선정 에이스답습니다.
다시 길게, 다시 길게.
높게 떴는데요.
오! 와, 네.
오, 옆으로 벗어납니다.
어쨌든 박스 근처에 상황을 만들면
예. 그대로 공을 공을 살려냅니다. 공 살려냈어요.
뒤쪽에 있어요.
김선정.
발바닥 드리블.
김선정. 또 한 번.
열렸어요. 패스. 오, 네.
어, 좋은 패스.
살짝 밀어주고 슈팅을 때릴 겁니다. 뒤쪽 준비해야 돼요. 네.
붙여놨습니다만은 멀리 벗어났습니다. 아, 전반전 이렇게 종료가 되는군요. 자, 이 위와 삼 위가 맞붙었기 때문에 굉장히 치열했던 경기였습니다. 풋도리 FC 김선정 선수의 선취 득점으로 일 대 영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풋도리 에프씨와 칠걸스 에프씨의 경기 후반전 시작이 됐고요.
오.
어, 바로 못 잡았어요.
네.
아, 지금은 반칙이군요. 그 전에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그러면서 강하게 달라붙는 그런 모습을 우유 이렇게 보여줬는데 늦었죠.
예.
자, 김선정 끊어냈고 전다빈. 자, 세컨 볼 반예림, 반예림, 반예림!
때리나요?
아, 떴어요.
아, 네.
아, 슈팅까지 기록이 됐습니다만 뜨고 말았습니다.
유효 슈팅이 될 필요가 있었는데 아, 슈팅 타이밍을 제대로 잡아내지 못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길게. 자, 뒤쪽으로 흘러나왔고요. 모처럼 김민정인데요. 김민정 접고 공 살려.
자,
아, 냈습니다만 김선정의 수비.
아, 또 두 명의 수비가 기본으로 달라붙고 있어요.
자, 그리고 길게 걷어냅니다.
네, 김선정, 김선정 속도를 살리나요?
자, 김선정 발바닥으로, 오, 직접 드리블까지 갑니다. 김선정,
네, 어, 이거 끌었어요. 역습! 가운데 준다면 가운데 있는데요.
전다빈.
아, 가운데까지 연결되지 않습니다.
아, 김선정 뭐 뺏기긴 했습니다만 곧바로 수비하는 자세까지.
상황을 만들 수 있어요.
굉장히 좋은 위치.
아, 네.
터치가 있었어요. 예. 강하게 한번 붙여봤는데요.
네. 저 선택이, 저 선택이 맞아요. 그러니까 동료 선수가 안 보일 때는 그냥 어, 어, 낮은 볼로 싸움을 붙이는 그런 강한 킥이 필요했었는데 김민정 선수의 선택 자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어, 예. 예. 음. 예. 자, 남은 시간은 이 분 삼십 초 정도. 자, 전다빈.
김민정 뒤에 두 명이 따라붙죠.
김민정이, 아, 두 명이에요.
두 명이 따라붙죠. 아, 네.
상대가 지금 수비가 강하게 직접 붙였고 골키퍼 처리가 되나요?
어! 이런 상황이 전반전부터 칠걸스 나왔어야 돼요.
예.
네. 유도했어야 되는데 좀 늦게 나왔어요.
반대쪽 까오니를 봤습니다만 그대로 벗어났고요. 아, 이제는 칠걸스 FC 입장에서는 시간이 많이 부족해 보이긴 합니다. 일 분.
슈팅을 할 것 같죠?
몸 맞고, 아, 지금 수비벽이 세 명이나 돼요.
오, 네. 지금의 상황, 그러니까 지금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이거 혼전 만들면 몰라요. 누구든지 맞고 들어갈 수 있어요.
자,
어, 아깝습니다. 네.
주고 오른발로 붙입니다. 머리로 막아냈고 다시 한번 풋도리 에프씨의 볼. 아, 이렇게 경기 종료.
아, 네.
칠걸스 에프씨와 풋도리 에프씨의 경기 스코어 일 대 영. 풋도리 에프씨가 한 골차 승리에 성공하면서 결승에 진출합니다.
와, 네, 치열한 경기였었고요.
네.
네.